아, 예. 지금 피트 스트릿에 있는 자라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저 앞에 자라라는 글씨가 보이네요. 오늘은 뭐 특별한 공연을 하나 봅니다. 사람들이 매우 많네요. 네. 드디어 자라에 도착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의 자라 매장과 비슷하게 여기도 정말 옷들이 많이 있네요. 아, 네. 여성복은 2층, 남성복은 3층에 있습니다. 제 점수는요, 4점입니다.